자, 여기서 하나 더 추가적으로 봐야 될 분야 중에 하나가 중국 관련주입니다. 중국 관련주. 자, 먼저 말씀드릴 것은 주식에서 강한 기대치를 몰고 오는 재료 또는 어, 상황이 뭐냐라고 하면 그거는 중국 진출이 많이 영향을 받아요. 중국. 중국을 뭐 어디로 뭐 나간다, 뭐 중국에서 뭐가 생겼다. 왜냐하면 중국이 사이즈가 크니까 중국 부자 이미지도 있잖아요. 그래서 주식도 마찬가지로 중국에 진출해서 뭔가 시장을 어, 시장을 공략할 수 있다, 뭐 시장에 뭐 진출했다라고 하면은 어, 이 종목 자체가 그 주목을 받는다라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자, 그렇다면 최근 시점에서의 중국 관련주를 한번 볼게요. 이, 관련, 이 관련주. 차이나 그레이트가 일단 뒤통수를 심하게 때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중국주를 난 믿지 않아 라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믿지 않으셔도 돼요. 예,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이딴 거 안 해도 주식은 매매할 거 많습니다. 여러분 소신껏 하시면 돼요. 자, 차이나 그레이트 상한가 연속 두 번 치고 눌리면서 거래 정지 먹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정말 그지 같은 상황이죠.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이거는 이거는 애초에 일을, 일을 못한 금, 아, 이게 또 이런 얘기하면 안 되네. 애초에 일을 못한 금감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지. 지금 이게 투자자들이 다 책임을 물면 이게 뭔 상황입니까? 걔네 돈 받고 어, 다 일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제 역할을 못한 거잖아요. 그러면 따지고 보면. 그래서 그때 또 참 문제가 있어요. 속인 놈도 나쁜 놈이고 잡아내지 못한 놈도 나쁜 놈이고 결국 피해는 개인만 보고. 자, 오케이. 넘어가서 자, 컬러레이라든지 제가 좋은, 좀 좋은 종목 뽑아볼게요. 크리스탈 신소재, 컬러레이, 로스웰, 로스웰, 그리고 윙입푸드, 요 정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네가 얘네 중심으로, 만약 얘네가 오른다면 얘네 중심으로 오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중국 관련주인데, 그럼 중국이 우리가 지금 많이 주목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화장품일 거예요. 화장품. 그래서 화장품으로 연관된 애들을 보시면 되는데, 일단은 중국과 어쩌저쩌고 뭐 관계가 어쩌저쩌고 하면은 뭐 크리스탈 신소재라든지 로스웰 이런 애들은 뭐 당연히 좋을 거고, 어, 화장품으로 이제 접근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어, 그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방금 엮여있던 애 중에 이제 컬러레이가 있습니다. 컬러레이. 그럼 자세히 보시면 이 차트의, 이 차트들의 특징은 어, 계속적인 꾸준한 매수 유입입니다. 그리고 눌림에서도 올라오고 눌림에서도 이번에는 긴 시간 동안 올라오고, 분명히 최근에 이제 차이나 그레이트 사태가 터지면서 어, 중국주에 대한 불신이 커질 수도 있겠다라고 전 생각을 했는데, 뭐 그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마냥 지금 일, 이, 삼, 사 개월 동안의 상승 모멘텀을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죠. 기대치가 있으니까 돈이 안 나가는 거겠죠. 최근 장도 엄청나게 안 좋았는데. 자, 그럴 수 있고요. 그리고 윙입푸드 역시도 마찬가지인 상황이에요. 보통 어, 신규 상장주가 이러면 좋아요. 신규 상장주가 눌렸다가 올랐다가 어, 이제 뭐 계속 꺼져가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어, 짜세를 잡아준다. 그러면은 이거는 저, 제가 봤을 때 이제 뭐 신라젠처럼 될 거다라는 얘기보다는 우리 신라젠 친구도 어, 초반에는 그랬어요. 초반에는 자, 이게 바닥 많이 밀렸다가 그 이후로 올라오는데 어, 올라오고 나서부터 여기죠, 여기 이거 이 상황, 이 상황 올라오고 나서부터 이제 밀리지 않는 이런 모양새를 가져줬다라는 거죠. 신규 상장주 주제. 신규 상장주 주제라고 얘기하는 건 그만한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얘도 신규 상장주 주제에 이렇게 어, 갭도 몇 번 띄우고 계속적인 급등 십일 퍼센트 띄우는 거 보니까 뭐 사실 이거는 정말 단순하게만 이십 선에서만 접근을 했어도 수익을 내는 종목인 거죠. 단순하게만 이십 선에서만 사자, 이십 선에서만 사자 뭐 이런 식으로만 생각해도 뭐 매수를 낼 수 있는 종목이라서 어 이거는 뭐 이십 선이라는 어떤 매매 기법이라기보다 이 지금 윙입푸드라는 차트가 너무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어 좋은 차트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오르기 전에 한번 개미 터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그것만 좀 주의하시고 접근해도 중국주를 보셔도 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기도 있는 거거든요. 네, 중국과의 어떤 관계 그 개선, 그리고 지금 무역전, 무역전쟁 중인데 어, 그 리스크들이 어떤 식으로 작용될지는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거는 걔네 이제 어떤 어, 뭐랄까 지도자의 마음이거든요. 한, 한편으로 봤을 때는 뭐, 어, 시나리오가 있다라기보다 그냥 자기네 마음대로 그 자리에서 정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, 그것까지는 예측하기가 어렵다 할지라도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차이나 그레이트 사태로 어, 그 매수 심리가 꺾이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켜준다라는 건 그 부분은 좀 의미 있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. 저는 단순해요. 그래서 단순해요. 그럼 밀릴 것 같은데 안 밀리는, 그럼 그거 관점으로만 보는 겁니다. 더불어서 부방 역시도 중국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이죠. 왜냐면 이제 밥통, 어, 밥통 만드는 회사로 알고 있는데 부방 맞죠? 밥통 관련된 회사인데 밥통을 팔아봤자 어디 얼마나 팔겠습니까, 여러분? 그죠? 밥통 팔아봤자 한국에서 밥통 얼마나 팔, 아, 얼마나 팔리겠어요? 그 밥통 주제에. 그죠? 무조건 중국 나가야 돼. 그래서 중국이라는 그 시장 규모가 크기 때문에 기대치로 인해서 주가가 요렇게 움직였던 거예요. 요렇게. 그 기대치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. 실제로 중국에서 밥통 팔아봤자 또 뭐 얼마나 팔릴까 뭐 그건 미지수지만 우리가 우리나라보다는 일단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만약 한번 어 뭐랄까 주목을 받으면 정말 좋은 흐름으로 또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부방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부방 밥통 맞겠죠? 예, 맞는 걸로 이제 확인했는데 근데 중국 관련이 있어요. 그래서 그래서 지금 시장을 약간 주도할 만한 어, 종목들을 봤을 때 어, 좀 많아 보여요. 하지만 중국주는 그렇게까지 긴 시간 동안 주목받지 못할 거라고 봅니다. 어, 그렇게까지 엄청 긴 시간 동안 막 주목받을 건 아니라고 봐요. 왜냐면 어, 너무 밑에 있어요. 차트들이. 너무 밑에. 어, 너무 밑에 있어서 얘네를 끌어올리려고 하면 아마도 신규 자금이 들어오는 게 쉽지도 않을 뿐더러 어, 매도 심리도 금방 발동을 할 겁니다. 그래서 너 밑에 있기 때문에 얘네는 음, 주목을 받고 힘을 주고 상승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, 지속성을 갖기에는 약간 제가 봤을 땐 미지수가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. 이 종목들. 네. 근데 또 모르죠. 근데 뭐 시장이 갑자기 엄청 좋아져 계속 오를 수도 있는 건데 뭐 일단 지금 입장에서는 좀 그래 보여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컬러레이, 그리고 윙입푸드, 로스웰, 크리스탈 신소재 등을 좀 보시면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러분 잘 주목하시고 어, 놓치지 마시고 나중에 이제 모멘텀 받고 올라갈 때도 놓치지 마시고 어, 제가 지금 얘기하는 종목들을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